중소기업 입사를 고민하고 있거나 중소기업에 이미 재직하고 있거나 중소기업에서 퇴사를 하고자 한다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경제상황도 최악이고 취업준비생도 너무 많고 대기업 지원에도 그동안 많이 실패했으니 더 시간만 보내지 마시고 중소기업에 지원을 하세요. 이 말이 차마 입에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10년 전, 아니 5년 전만 하더라도 지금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했던 노력을 20, 30년 전에 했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최소 대기업 몇 군데는 골라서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텐데, 단군 이래 이렇게 노력을 해도 이런 결과밖에 줄 수 없는 상황, 저도 좀 답답하고 또 기성세대로서 미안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기업까지는 아니더라도 노력에 비례해서 어느 정도 상식적인 수준의 중견기업이라도 많이 갈 수 있다면 좋겠는데 또 그런 회사는 많이 없거든요. 완전 대기업이 아니면 너무 열악한 중소기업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전체 사업자 수의 99%, 전체 근로자의 88%가 중소기업에서 근무하는 것처럼 누군가는 분명 중소기업에서 일을 해야겠지만 그게 꼭 여러분이어야 하는 것인지 지금도 입이 쉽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중소기업 입사를 고민하고 있다면 가족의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혹은 가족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 취업도 돈이 필요한 현실에서 스스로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스스로를 책임지기 위해서, 혹은 여러분들의 중장기적인 목표를 단계적으로 이루기 위해서, 그 외에도 스스로의 선택과 그것을 실행하는 여러분의 용기 등에 정말 멋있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생각과 행동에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소기업 회사 선택하는 과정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본인의 목표가 무엇이고 그에 따라서 얻을 것과 버릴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버릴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고신입으로 도전하기 위한 선택이라면 직무만큼은 꼭 본인이 향후 지원하고 싶은 직무와 유사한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물리적으로 직무 관련 스펙이나 필기 전형 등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출퇴근 그런 소요 시간이라든지 교대 근무 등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좀 더 고려를 하셔야 되겠죠.
이 외에도 고려해야 할 부분들이 있겠지만 여러분이 목표에 따라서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만약에 나의 목표가 중고신입으로서 경력을 쌓고 또한 이제 공채 준비 전에 관련된 뭐 스펙이라든지 필기 전형을 준비하는 게 목표라면 연봉이라든지 뭐 기타 여러 가지 측면에 이제 버릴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릴 것은 확실하게 버리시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미련을 두지도 말고 아쉬운 것만 자꾸 생각하고 보시다 보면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꼭 얻어야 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이도저도 아닌 선택으로 입사, 퇴사, 입사만 반복하시면서 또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게 너무 걱정이 됩니다. 얻어야 하는 것이 있다면 버려야 하는 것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중소기업에 재직 중이시라면 혹은 향후 근무하시게 된다면 그 회사의 불합리한 부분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 같이 맞장구도 쳐주고 같이 미친놈 흉도 봐주고 누구라도 분명히 충분히 공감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것만큼은 꼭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꼰대처럼 생각되실 수도 있겠는데 저는 이 부분 꼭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함부로 주변 동료들을 평가하지는 않으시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분명히 함부로 주변 동료들을 평가하지 않을 거라고 기대하겠습니다. 물론 비상식적이고 비도덕적이고 별의별 사이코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사이코 보존의 법칙이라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저도 역시 공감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평가가 아니라 귀싸대기를 날리고 싶죠. 하지만 여러분 눈에 다소 무능력해 보이고 그리고 답답해 보이고 한심해 보이는 그런 선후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부디 그런 사람들을 평가하기 이전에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되어버린 회사의 시스템과 환경을 먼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소기업은 시스템보다는 회사 내의 극소수의 중심 인력, 핵심 인력이라고 표현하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중심 인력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운영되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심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분들이 자신의 최고 수준의 역량이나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못할 수 있는 상황을 이해해 주는 것이 여러분 자신에게도 더 좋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 사람을 평가하기 시작하면 결국 이러한 한심한 사람과 일을 하는 내 자신이 더 한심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자존감도 떨어지면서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약 여러분이 그러한 평가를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다면 동료들도 그러한 여러분의 생각을 분명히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도 여러분을 한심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이러한 인간관계는 역시나 여러분들을 더 힘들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 누군가를 평가하기에는 사회생활이나 내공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섣부른 판단이나 평가는 향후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과 안목에 편견의 요소와 고정관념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라면 함부로 주변 동료 평가하지 않으실 거죠? 자, 마지막으로 만약 여러분들이 중소기업에서 퇴사를 하고자 한다면 혹은 향후 입사했을 때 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전 여러분들이 회사를 최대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동안 회사는 분명 여러분들이 노력한 것 2배 혹은 10배 이상 여러분을 이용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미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불편해하지도 마세요. 최대한 회사 자원을 활용하면서 이직을 준비하시고 퇴사 과정에서도 본인이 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여러 조건들을 확인하셔서 반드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똑똑하고 야무지게 꼭 얻어내셔야 합니다. 퇴사 과정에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침착하고 계획적이면서 냉정하게 담당자들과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회사를 이용하시되 퇴사하는 그날까지 내 역할은 오히려 정성을 다해서 마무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조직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이자 동료에 대한 배려일 수 있고, 그리고 나 자신이 향후 후회가 없도록 오히려 자신의 역할을 더 열심히 수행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여러분 자신에게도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저 역시 과거 기업에 퇴사를 하면서 퇴사하는 과정에서 내가 왜 그 순간에 더 이기적이고 그리고 더 열심히 내 역할을 하지 못했을까, 그게 가장 후회스러웠습니다. 부족한 형이지만 그리고 부족한 아저씨지만 중소기업의 입사를 고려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중소기업에 근무하시면서 이런저런 고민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중소기업을 퇴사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고민이 있는 그런 동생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